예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예, 여러분들은 혹시 그 몸의 그 피가 무슨 형인지 알고 계시죠? 예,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그 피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우리나라 정치사에 아주 그냥 흥미로운 기록 하나가 또 세워졌습니다. 예, 그것은 이명박, 그 다음에 박근혜, 문재인, 윤석열, 그 다음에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 이어서 5사람 연속 혈액형이 B형인 대통령이 탄생이 된 것입니다. 그 혈액형 그 성격론을 믿는 일부 사람은 그 B형의 성격 특성에 의미 부여를 하기도 했는데, 사람들은 언제부터 이 혈액형을 구분하기 또 시작했을까요? 예, 그 궁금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. 중세 서양에서는 병에 걸린 환자의 피를 뽑는 그 치료법인 사혈법이 유행했지요. 고대 그리스의 의사 히포크라테스는 인체에 흐르는 4가지 체액의 균형이 깨지면서 또 병이 생긴다고 봤는데, 이 관념이 중세까지 이어지면서 체액 불균형 때문에 병이 생긴다고 여긴 것이죠. 그래서 피를 뽑아 균형을 맞추려고 또 했던 것이죠. 하지만 17세기 초 영국 의사 월리엄 하비는 인체의 혈액순환 그 체계를 밝혀내어 이 관념을 아주 그냥 뒤집었습니다. 병을 고치려면은 피를 뽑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를 보충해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수혈의 필요성이 이때부터 또 인식되기 시작도 합니다. 그러나 실제로 또 수혈이 정착되기까지는 200년이 넘는 시간이 또 걸렸습니다. 19세기 영국 의사 제임스 블랜델은 출산 중에 가다출혈로 사망하는 그 산모들을 돕기 위해서 이 사람 간의 그 수혈을 또 시도합니다. 그러나 사람마다 피가 섞였을 때에 그 혈액이 그 응고되거나 부작용이 발생하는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. 이 때문에 당시 수혈은 아주 그 위험한 최후의 그 수단으로 또 여겨진 것이죠. 그래서 수혈 과정의 수수께끼를 풀어낸 인물은 바로 오스트리아 의학자 카를 란트슈타이너였습니다. 이 사람은 1868년에 태어나서 1943년에 돌아가신 분인데, 그는 피를 섞었을 때 응고가 일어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사실을 또 발견했지요. 예, 그러고는 각 혈액의 특성을 그 연구한 끝에 그 적혈구 그 표면에 그 있는 그 항원의 차이를 기준으로 사람의 혈액을 A, B, C로 나누었습니다. 그의 제자들은 그 세 종류의 혈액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는 또 혈액형을 또 발견했고 이를 AB형이라고 명명합니다. 그 이름을 지은 것이죠. C형은 항원이 없다는 뜻에서 이후 그 C형이 바로 O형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그 O형은 독일어로 없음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가 된 것이죠. 하지만 혈액형의 발견은 의학적인 진전만을 의미하지는 또 않습니다. 당시 유럽은 제국주의와 우생학, 과학, 사회 진화론이 또 유행하던 시기였습니다. 독일 과학자 에밀 폰 둥게로는 인종마다, 그러니까 사람마다 혈액형 비율이 다르다는 것을 또 발견했고, 이는 곧 인종 우월주의의 과학적 증거로 또 사용이 된 것이죠. 이런 사상은 일본 제국주의로 전해졌고, 일본의 그 우생학자들은 혈액형별로 사람이 기질이 또 다르다면서 그 혈액형과 성격을 또 연결했지요. 이 혈액형 성격론은 1970년대 들어 방송 작가인 노미 마시히코에 의해서 정리가 돼서 또 책으로 또 발간이 됩니다. 이는 일본에서 큰 유행을 일으켰고 이후 우리나라에도 퍼지게 된 것인데, 최근 한국에서는 그 혈액형 성격론이 다소 또 이번에 퇴색하고, 약간 이제 물러서고 그 자리를 MBTI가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본에서는 여전히 혈액형 그 성격론이 유행하고 또 있다고 하네요. 네, 그러니까 어떻게 그 피가 모자란 사람에게 그 수혈을 시키는 것, 피를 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역사가 이렇게 긴 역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이 혈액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주신 분은 김현철 서울 영동고의 그 역사 그 교사 그 선생님이 사소한 역사에서 그 혈액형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 제목은 5연속, 계속 다섯 번째로 B형 대통령이 탄생 점점점 그 혈액형에 따라서 기질이 달라질까요 하는 그 의문점을 달고 이 내용을 풀어줬습니다.